자, 저의 쌩얼에 많이 놀라셨죠?
아, 너무 예쁜데요, 현아씨.
감사합니다.
아니, 어쩜 카메라 나랑 같은 거 맞아?
우리
나 왜 이렇게 노랗지?
에린이 씨가
그지? 언니 왜 이렇게 하얘? 그지, 성아야?
언니 뽀얘.
언니가 피부 진짜 하얘.
<laughs> 화내는.
저는
<laughs> 자, 그러면 바닷가에 가려면 우리 선크림부터 바를까요?
네.
아쿠탓. 제가 에린 씨가 쓰시는
어머, 이니스프리가 아니야?
이즈앤트리. <laughs> 에린 씨가 쓰시는 선크림은 이건데 이즈앤트리라는 제품이라.
네. 그래서 아무튼 저는 무기자차를 써요. 근데 이게 뭐지? 백태현상? 백태가 아니라 <laughs> 백탁현상?
나 못할 것 같아. 백태는 혀에. 아, 선크림을 바르면 백태 현상이 일어나지.
그래서 아, 죄송해요. <laughs> 백태 아,
<laughs> 백탁 현상 일어나죠.
네, 있어서
저는 정샘물 쿠션으로 선택했습니다. 왜냐면 저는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laughs> 수분도 없고 유분도 없어서. 근데 여기 동남아는 습하잖아요.
그쵸. 엄청 습해서 좀 저 같은 경우에는 좀 건조하게, 매트하게.
저도요. 매트한 쿠션을 조금, 제가 쓰기엔 조금 매트한 쿠션이지만 이걸 바로 오기 하루 전에 사가지고요. 이걸로 쓰고 있습니다. 왜냐면 계속 습하니까 녹아내리거든요. 너무 유분기가 있거나 수분기가 있는 쿠션은.
잘한다.
아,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여러분. 그리고 이번에 정샘물에서 나온 패키지 이 쿠션이 아래에는 또 이렇게 컨실러가 들어가 있어요.
진짜 좋다.
열면 쿠션이고 이렇게 컨실러가 있고 컨실러를 여기서 블렌딩해서 쓸 수 있게끔 팔레트도 있죠. 여기 뭐 나가지고 발라볼게요. 뭐 할까? 빨리 섀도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가지고 온 뮤리 제품입니다. 약간 베이지색, 그리고 이거는 화이트. 바닷가 갈 거니까 이거를 베이스로 눈두덩이에 깔아주고 드라이 로즈, 뮤리 제품의 드라이 로즈 색깔을 발라줄게요.
제가 사실 하나 빠뜨렸는데
음영 들어갈게요. 드라이 로즈로. 너무 색깔 예쁘다.
꼬리를 이렇게 좀 눈이 올라가서 내려서 그리고 있어요.
그냥 바닥 끝까지 내린다 생각하고 쭉 내려버려요.
보통 옛날에는 엄청 우리 화장할 때 올렸잖아요.
맞아요.
기억나세요?
고양이 눈매처럼.
올렸는데 사실 끝도 없이 올라가더라고요, 눈꼬리가. 그죠?
그러니까 누가 잡아당긴 것 마냥 무서워 보인다.
<laughs> 그리고 너무 세서.
사실 원래 무섭게 생긴 건데.
<laughs>
몰랐지?
뮤리 페인팅 모노 섀도우 초콜릿 색깔입니다. 드라이 로즈로 음영을 주고 더 깊은 음영은 초콜릿 색으로. 저는 이걸로 라인을 그려요.
그치. 라인 잡아놓은 상태에다가 위에다가 덧칠해주세요.
와, 와우. 눈이 이쪽이 더 부어 보이죠? 눈동자 여기 끝에서 살짝 밑으로 내려주는 거.
시세이도입니다. 언니 아이라인 그릴 때 한쪽 눈 감고 한쪽 눈 뜨고 해?
이렇게 할 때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는데? 입도 벌어지는데? <laughs>
나 왜 안 되지 여기?
두 눈 다 뜨나요?
아니 다 감아요.
<laughs> 그럼 안 보이잖아.
감으로.
아, 와, 되게 색조 딱 돼 있어. 나 봐봐. 그지?
예쁘다. 예쁘다. 나 오늘 섀도우 해볼까?
이 드라이 로즈 예뻐요. 드라이 로즈랑 초콜릿 색깔. 아니면 이 부담스러우면 저한테 핑크 러브 색깔도 있거든요. 근데 핑크 러브인데 살짝 코랄이랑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러면 그 핑크 러브 제가 한번 써볼게요.
네.
핑크 러브를 쓰고 사실 손으로 안 하는데 손으로 할게요.
이거 색깔 마음에 들어.
뭔데? 그거 뭐야? 그거 뒤에 이름 뭐야?
뮤리 페인팅 모노 섀도우 주이시 오렌지?
주시 오렌지?
응.
아, 코랄이네.
어.
달라는 건가?
마음에 들어.
저는 전체적으로 펴바르고
<laughs> 달라는 건가?
내 눈이랑 너무 잘 어울린다.
근데 예쁘다, 오늘.
전체적으로 펴바르고
짠!
끝에
이것도 뮤리 거.
또 끝에서부터 시작해서 안쪽으로
하드 포뮬러. 제가 머리 염색을 하고 있는 상태라서 하드 포뮬러 로즈 브라운 색깔입니다.
이렇게
예쁘네요.
이렇게 이게 왜 네.
이렇게 그렸어요. 그리고 반대편도 짠! 눈썹까지 그렸고요.
가운데
바닷가를 갈 거지만 그래도 뷰러를 해줄게요.
펄인데.
근데 너무 습해서 눈 안 올라가지 않아? 눈썹?
잘 안.
저 <clears throat> 태국 간다고 또 뮤리에서 워터프루프 마스카라로 보내주셨어요. 워터프루프 마스카라. 마스카라 없으면 안 되는데. 발라볼게요. 이제 저는 볼터치.
저도요.
사실 볼터치 안 갖고 와가지고, 그리고 굳이 막 볼터치까지 막 가져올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제 립 바르는 걸로 볼터치 하거든요.
저도.
근데 제가 에린 씨한테 볼터치 너무 예뻐가지고 에린아 볼터치 뭐야? 물어봤더니 에린 씨도 똑같은 제품으로 이렇게 똑같은 제품으로 색깔만 다른 이 립 바르는 걸로 볼터치 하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볼터치 해보겠습니다.
그을린 것처럼 하고,
너무 많아. 어떡해.
조금 오버된 부분만 이렇게 눌러줄게요.
나도 거의 이렇게 연결되게.
보이시죠? 여기 조명이 지금
조명이 세지 않아서 잘 안 보여.
안 보여. 그래서 그을린 느낌 하고 쉐딩을 할 건데, 저는 쉐딩 네.
너무 진해지는 건 다시 손으로 펴바르면서
약간 브론즈 느낌으로. 제일 중요한 쉐딩은 이렇게 해야 돼요.
<laughs>
약간 볼드모트처럼 이렇게 했을 때 이 라인은
이걸로 너무 진해진 부분은 이제 다시 파운데이션으로 줄여주고
여기 넓은 사람 여기도 좀 쳐주시고 나머지 다 한 번 더 꼭 넣어서
목이 물렸다. 자, 이렇게 하고 제가 지금 립을 사실은 살짝 발라놓은 상태인데 너무 이상하더라고요. 립이 없으니까.
한번 깎아줘.
립밤 바를게요.
정리를
립밤 바르고 제가
확실히 해야 돼요.
이번에 선택한 또 립 제품이 이렇게 뮤리에서 나왔는데 저 뭐 바를까요?
저는 제 선택은요, 이 색이요.
이 색이요.
네.
성화는?
이거.
이거?
응.
자, 이거는 True Red 컬러는 일단 탈락! 이번에는 탈락이고 여기에 핑크랑 루시아? 푸시아? 글씨가 안 보여요? 약간 보랏빛 나는 거랑 약간 형광색 주홍빛 나는 거랑 있는데 색깔 보여줘야겠다.
이렇게 색깔이 확연하게 차이가 다르죠? 이거나 이거나 아니면 이거. 뭐 바를까? 고민되네. 저의 선택은 이거.
올, 역시.
<laughs>
입술 안쪽에 그냥 돈 묻은 거 틴트예요. 돈 묻은 틴트. 갈게요.
자, 저는 끝!
저도.
완성이 돼서 이제 옷 입고 올게요. 바닷가 갈. 성아씨 바닷가 룩 한 번만 보여주시면 안 돼요?
저요?
네.
샤랄랄라.
샤랄랄라.
신발.
오, 저는 안에 수영복 입었어? 나도 수영복 입고 올게요. 사와디카. <laughs> 너무 예쁘다 여기. 너무 예쁘다.